장기려, 가난한이들을 위한 한국의 슈바이처. 그의 이름은 장기려. 그는 환자를 돈이 아닌 사람으로 본 의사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은 전쟁의 상처로 가난과 질병이 뒤섞여 있던 시절이었죠. 부산의 한 병원. 매일같이 치료비를 낼 수 없어 돌아서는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장기려 박사는 병원 문을 닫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말했습니다. 돈이 없다고 병을 고치지 못해서는 안 됩니다. 그 한마디가 한국 의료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그는 청십자의료보험조합을 설립해 가난한 사람들도 치료받을 수 있는 국민건강보험의 씨앗을 심었죠. 그의 삶은 의술이 아닌 사랑의 실천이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수술을 하던 그는 자신의 집도 재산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월급은 대부분 가난한 환자들의 치료비로 사라졌고 그의 양복 주머니에는 언제나 누군가를 도운 영수증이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한국의 슈바이처라 불렀지만 그는 늘 이렇게 말했죠.
나는 슈바이처가 아니라 그냥 가난한 이웃의 의사입니다.
그의 묘비에는 긴 말이 없습니다. 단 세 글자, 의사 장기려. 그는 떠났지만 그가 남긴 사랑의 처방전은 지금도 누군가의 삶을 고치고 있습니다.